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시죠?
예, 올릭스요.
올릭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만 칠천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어, 그렇군요. 어, 저는 이제 십 년 동안 주식 이제 전문가 일을 해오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도박을 이렇게 좋아한다라는 것을 저는 처음 알고 난 다음부터 십 년 동안 변하지 않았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도박을 정말 좋아하구나.
아, 예.
어, 이렇게 신약 개발을 하고 바이오 정말 하나 대박 터트리면 주가가 폭등하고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을 되게 좋아하시구나라는 것을 저는 이제 주식 전문가 십 년을 하면서 매년 있는 일이라서 이제는 새삼스럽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이제 올릭스라고 하는 이 기업은요. 어, 시청자님이 생각하셨을 때도 뭐 주가가 빠졌으니까 샀다, 싸니까 샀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알엔에이 관련 치료제를 만들고 있고 그게 이제 대박이 났을 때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대박이 안 나면은 계속 그 약 개발한다고 돈을 쓰는 기업이 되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회사가 뭐 돈이 뭐 남아도는 건 아니니까 있는 돈 가지고 계속 버텨야 되다 보니까 있는 돈 가지고 버티긴 버티는데 계속 적자가 이렇게 백억씩 백억씩 매, 매 분기마다 나고 매년마다 이삼백억씩 이렇게 적자가 나게 되면은 있는 돈 금방 없어집니다.
아, 예.
그럼 뭐 돈 어디서 구합니까? 유상증자 해야지요. 그럼 개인 투자자한테 유상증자 한다고 이야기하면 주가가 또 어떻게 됩니까? 폭락 나오겠지요. 그렇게 나오다가 뭐 신약 개발 하나 이야기 나오면 주가 급등 나오겠지요. 그러니까 이게 도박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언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바이오 관련주는 조언이 필요 없어요.
아, 예.
제가 늘 강조하지만 바이오 관련주는요. 그냥 진짜 잘 되면 대박이고 안 되면 쪽박이에요.
아, 예.
그러니까 잘 되면 대박이니까 지금 시청자님도 결정하셔야 돼요. 내가 이 도박을 계속 해볼지 아니면 아 도박이니까 도박이 아닌 관련 산업, 다른 산업 쪽으로 내가 투자를 한번 해볼지, 돈을 잘 벌지만 주가가 내려와 있는 기업을 사볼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도박을 하고 싶다면은 솔직히 올릭스가 지금 어떤 약을 만드는지까지 제가 세세하게 알진 못해요.
아, 예.
왜냐하면 저는 주식 전문가지 올릭스 전문가, 바이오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저는 주식을 사고 팔고 매매하는 그런 걸 잘하는 사람인 거지 뭐 올릭스에 대해서 기업을 보면서 제가 이거 기업을 갔다 왔는데요, 무슨 약을 만들고 있으면 이런 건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시청자님이 저보다 올릭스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계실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시청자님이 어떤 약을 기대하시고 어떤 제품을 기대하셔가지고 어떤 기술을 기대하셔가지고 투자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걸 좀 더 연구하셔가지고 진짜 가능성이 있다면은 비중을 늘리셔도 되겠지만 진짜 가능성이 없다면은 지금 도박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저는 그걸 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도박을 그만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단기 요즘에 바이오 관련주들 요즘 급등 나오고 있어서 분위기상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바이오 관련주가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슈팅 나올 때 그냥 본전 내지 만 구천 원대 그냥 정리하시고 대박 노리지 마시고 꾸준히 돈 벌기 위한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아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나는 원래 좀 도박이라든가 모험을 좋아해요라고 하신다면은 모험과 도박을 하시되 올릭스가 어떤 제품을 지금 어떤 기술에 어떤 단계에 어떤 걸 인정받고 있고 어떤 약을 만들고 있고 어떤 기전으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그래도 승산이 있는지 없는지를 스스로 판가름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올릭스 이거 다른 데 전화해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
아, 예, 예.
다들 몰라요. 무슨 약 만들고 있는지를.
예, 예.
왜냐하면 올릭스에 대한 회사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올릭스는 평생 알고 싶지도 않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약에 대해서 막 뭐 할지는 제가 언젠가 한번 들여다, 들여다보게 된다면 알게 되겠지만 그게 아니고선 저도 올릭스의 기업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
예, 예.
그냥 돈 못 버는 제약 바이오고 대박이 난다면은 돈 많이 버시겠네요. 근데 쪽박 난다면은 그 이십 퍼센트 돈은 그냥 잃으시겠네요. 라는 말밖에 못 해드려요. 그래서 저는 투자처를 좀 바꿔보시는 게 어떨까.
예.
이 제약 바이오는 약간 로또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완전 소액이라면 상관없습니다. 완전 소액이면 우리가 로또도 오천 원치는 사잖아요. 그죠? 날릴 거 알면서도 사거든요.
예.
만 원치도 삽니다. 날릴 거 알면서도. 왜냐하면 내, 나한테 만 원 없어도 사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돈을 올릭스에 투자하신다면은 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중 조절만 잘 하셔가지고 올릭스에 대해서 연구 좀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이런 투자가 싫다, 나도 이제 건강한 투자를 좀 옮겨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 구천 원 정도에서 이만 원까지 반등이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 나갈 때 빨리 처분하신 다음에 다른 종목 가시는 거 어떨까. 대신에 거래량이 조금 많이 터지기 시작하면 그건 대박인 거거든요. 그러면은 굳이 만 구천 원대 팔 필요 없이 와 기다렸는데 대박 터졌다 하면서 어, 잭팟 터트리면 됩니다.
예, 예.
이해가 되셨나요?
예, 예.
네, 그래서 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연구 한번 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